자, 요번 시간에는 107 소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나눗셈이냐면요. 몫의 소수 첫째 자리에 0이 나와요. 소수점 첫째 자리에 0이 나오는 그런 소수 나누기 자연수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clears throat> 자, 5.4를 5로 나눌 거예요. 자, 나눌 때 쌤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일단 54를 소수점 하나 옮겨서 54를 5로 나눠볼게요. 자, 나눠봅시다. 그러면 5니까 1 되죠. 그죠? 5 내려오고요. 자, 이제 4가 내려오죠. 자, 4가 내려오는데요. 자, 4 내려왔어요. 5보다 작죠? 빌려와야 되잖아요. 그죠? 빌려와야 되는데 요 자리가 비죠. 요 자리가. 요 자리가 빈데, 비었는데 빌려와야 돼. 왜? 4밖에 안 내려와서 5보다 작아. 빌려와야 되는데 요 자리가 비어있어. 이때 어떡하냐면요. 여기다 0을 붙이고 빈자리에다 0을 붙이는 거야. 알겠어요? 자, 여기 하나 빌려와야 되는데 여기 빈자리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0을 붙이고, 기억해요. 그리고 나서 하나 0을 점 붙여서 0을 하나 빌려오는 거야. 자, 점 붙여야 됩니다. 여기서 점 붙이고 0을 빌려와서 여기 오는 거야. 그럼 40이죠. 이제 어떻게 됩니까? 8 하면 되는데 점을 붙여야 돼요. 이제는요. 자, 다시 볼게요. 1, 5. 자, 1이면 여기 5 내려와서 이제 빼주니까 4만 남아요. 모자라. 그런데 지금 자리가 비었어. 여기 자리 비었어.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0을 붙이고 여기서 하나 0을 빌려와요. 그때 소수점을 찍어야 돼요. 소수점 찍고 0을 빌려와야 돼요. 우리가요, 54.0이나 54나 똑같은 거거든요. 알겠어요? 54.001에도 얘는 54랑 똑같이 하면 돼요. 그래서 0을 빌려올 때 우리가 자리 비운 자리에는 0을 붙이고 빌려올 때 소수점 찍어서 8 계산해서 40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4를 5로 나누게 되면 10.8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54를 나누는 게 아니라 뭘 나누는 거죠? 5.4를 나누는 거죠. 그죠? 5.4를 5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럼 소수점 얘 어떻게 되죠? 한 자리 왼쪽으로 가야 되죠. 너 일로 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5.4를 5로 나누면 1.08 예쁘게 적을까요? 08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나요? 자, 또 한번 훈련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뭐를 훈련할 거냐면 이걸 해볼게요. 지우고. 그래서 얘 몫은 1.08이 완성돼요. 자, 그래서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몫이, 이 몫이, 이걸 몫이라고 그러죠. 몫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제 또 딴 걸 해볼게요. 자, 이것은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요. 자, 21.35를 7로 나누자. 자, 그러면 쌤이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소수점 두 개 땡길 거예요. 그래서 2135를 7로 나눌 거야. 그럼 잘 보세요. 3, 7이 21 됐죠. 그죠? 자, 3만 내려오자니 어떻게 됐어요? 모자라죠. 그죠? 그럼 빌려와야 되거든요. 그죠? 맞죠? 3만 내려오는데 빌려와야 되는데 문제는 빌려오려다 보니까 이거 여기 자리가 비죠. 그죠? 맞죠? 비잖아요. 여기다 지금 하나 빌려오려다 보니까 이 자리가 비어. 이때 어떻게 한다? 0을 붙인다. 그리고 빌려오는 거 괜찮아. 그럼 자릿수가 맞아지죠. 그죠? 자, 35를 7로 나누면 5가 되겠죠. 그래서 35에서 이렇게 된다. 빌려올 때 자리가 비어지면 0을 붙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135를 7로 나누면 305가 맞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건 뭐죠? 소수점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뭐죠? 하나, 둘, 여기 와야 되죠. 그죠? 그럼 몫도 어떻게 됩니까? 소수점 하나, 둘, 여기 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21.35를 7로 나누면 3.05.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몫이 발생하는 겁니다. 되나요? 자, 또 한 번 연습을 해볼까요? 84.7을 뭐로 나누면 14로 나누는 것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쌤이 84.7을 자, 소수점 하나 옮겨서 847을 해놓고 다시 옮기면 되는 거니까 몫을 14를 할 거야. 자, 얘 지금 이거 얼마 됩니까? 얘는요. 6 되겠죠. 6, 4, 6이 24, 8 이렇게 되죠. 자, 이제 7이 내려와요. 그렇죠? 7이 내려와요. 이 자리는 여기거든요. 7이 내려왔는데 모자라잖아요. 그죠? 그럼 빌려와야 돼요. 하나 빌려와야 되거든요. 빌려오는데 이 자리가 비잖아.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 0을 붙여놓고 소수점 찍어서 0을 하나 빌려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0 내려와. 이제 70 됐죠. 그죠? 그러면 이제는 뭐가 됩니까? 여기도 소수점을 찍으면 같이 찍어야 돼요. 자, 소수점 찍고 0을 빌려왔거든요. 근데 여기 빈자리는 0을 붙여놓고 내려왔어. 소수점 찍히고, 그럼 70을 14로 나누면 5가 되겠죠. 그래서 70, 0, 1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얘를 소수점 어디 있는, 여기 있는 거 옮기죠. 그죠? 소수점을 옮겨. 하니까.
이걸 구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도 옮기면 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6.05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84.7을 14로 나누면 6.05. 그래서 요 공이 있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되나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문제를 직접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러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6.1을 2로 나눈 몫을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6.1을 10을 곱해서 61을 구할게요. 2로 나눕니다. 그럼 얘는 3, 6, 1 내려오죠. 그죠? 근데 모자라죠. 모자라는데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 칸이 비어지잖아요. 그죠? 여기에 메꿔지지 않았죠. 그러면 하나 빌려오고 싶거든요. 점 붙여서 빌려올 거예요. 빌려오고 싶은데 어떻게 자리 빈 자리는 어떻게 돼요? 0을 붙이고 점 찍어서 이제 빌려온 거 내린다. 그럼 이제 10이죠. 그죠? 그러면 5 하면 되죠. 0이다. 그래서 61을 2로 나누게 되면 30.5가 되는데 지금 우리가 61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소수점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걸 찾는 거죠. 그 몫도 어떻게 되죠? 하나 왼쪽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6.1을 2로 나누면 3.05. 다시 말해서 얘는 3.05 몫이 이거란 말이에요. 되나요? 자, 또 한번 훈련할게요. 48.24. 48.24를 4로 나눠볼게요. 자, 이것은 어떻게 한다고요? 선생님? 4824. 소수점을 하나, 둘, 왼쪽으로 두 개 옮기고, 오른쪽으로 두 개 옮기고, 이걸 계산해서 다시 몫을 구한 다음에 왼쪽으로 두 번 옮길 거예요. 그럼 얘는 1 되고요. 그죠? 됐고요. 자, 8 내려왔죠. 2 되고요. 그죠? 그죠? 그 다음 2 내려오죠. 모자라죠. 그죠? 자, 근데 모자라는데 이 자리가 어떻게 됩니까? 비어있죠. 모자라잖아요. 이가요. 그죠? 4보다 작으니까. 일로 빌려와야 되는데 이 자리가 비어있어. 그러면 0을 붙이고 얘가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24를 4로 나누면 0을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럼 얘는 24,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원래는 4824를 4로 나눈 게 아니라 48.24를 4로 나눈 몫을 구하니까 4824를 4로 나눈 몫은 이건데 원래는 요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도 두 자리 옮겼으니까 얘도 왼쪽으로 두 개 옮겨서 12.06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문제를 몇 개 더 풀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워서 여러분 이거 훈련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28.84, 28.84를 14로 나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소수점 두 개를 오른쪽으로 옮길게요. 2884. 이걸 구해서 이제 몫을 구하고 다시 왼쪽으로 두 번 옮길 생각이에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2가 되네요. 2 하면 28. 그죠? 자, 8이 내려와요. 모자라죠. 그죠? 모자라잖아요. 근데 지금 뭐죠? 이 자리가 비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0을 붙이고 그리고 내려와라. 되죠? 그리고 나면 84를 이렇게 되니까 6이 되네요. 6. 그러면 4, 8, 0 떨어지죠. 자, 그런데 2884가 아니라 소수점이 어디 온 거? 여기 온 거죠. 그럼 얘도 두 칸 올라서 2.06 되겠죠. 됩니까? 2.06. 다시 말해서 28.84를 14로 나누면 몫은 2.06. 소수점 첫 번째 자리에서 0인 숫자가 나타나는 거죠. 아, 0인 숫자가 나타나죠. 소수점 첫째 자리에 0이 있는 수, 있는 몫이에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42.84. 이것을 21로 나눠볼게요. 자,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4284를 21로 나눌게요. 그럼 얘는 뭐죠? 2 되네요. 그죠? 42. 자, 이제 8이 왔어요. 모자라죠? 근데 이 자리가 뭐죠? 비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0을 붙이고 빌려와도 된다. 84니까 얘 4 하면 되겠죠? 그럼 84. 0이 된다. 자, 그런데 구하고자 하는 것은 42.84니까 소수점 왼쪽으로 두 번 와야 돼요. 그래서 42.84를 21로 나누면 몫은 2.04 이렇게 되는 거예요. 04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거는 몇 개 문제를 더 풀겠습니다. 자, 몇 개 더 풀고요. 자, 이것도 지워버리겠습니다. 이것도 지워버리고 여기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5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51.5를 25로 나누면, 자, 해볼게요. 얘는 515를 25로 나눕니다. 자, 먼저 뭡니까? 2가 되네요. 50. 그죠? 자, 1 내려오죠. 그죠? 모자라잖아요. 그죠? 지금 얘가 1, 5, 1, 5, 그죠? 1, 5 내려오죠. 그죠? 보세요. 여기 요거 2, 요 자리거든요. 지금. 요 자리인데. 1, 5 했는데, 빌려왔는데 모자라. 하나 더 빌려와야 돼.
하나 더 빌려면 0을 빌려야 되는데 그때는 이렇게 쓴다 했죠. 왜냐면 515나 515.5나 0이나 다 똑같은 거니까 0을 빌려올 건데 이 자리가 지금 쓸 자리가 비어있잖아요. 이거 여기는 요거는 맞는데 비어있죠. 이때 어떻게? 0을 써놓고 그 다음에 소수점 찍는 거예요. 20점 이렇게. 그리고 0을 이제 빌려올 수 있어. 빌려오겠다 이렇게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얼마 됩니까? 얘는요. 이거 150을 하면 얘는 6이 되나요? 6이 되죠. 6. 그죠? 그러면 150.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515, 얘 515거든요. 515를 소수점 여기 있는 것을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소수점이 어디 있는 거 찾는 겁니까? 여기 있는 거 찾는 거죠. 그럼 한 자리 왼쪽 옮기니까 이렇게 되겠죠. 2.06 이렇게 되겠죠. 2.06 됩니까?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 자, 그러면요. 이렇게 됐고요. 다시 넘겨서요. 또 문제 몇 개만 더 풀겠습니다. 자, 26번. 아니, 16번이 아니고, 자, 6번. 자, 67.54. 67.54에 22로 나누면, 자, 어떻게 한다고요? 6754를 22로 나눠볼게요. 자, 얘는 3이 되나요? 3 하면 66이고요. 그죠? 1, 5가 되죠. 모자라죠? 22 모자라잖아요. 근데 이 자리가 뭐죠? 비죠. 그러면 0을 붙이고 4를 빌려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얘는 7이 되나요? 7, 그죠? 그러면 2, 7, 2, 14, 2, 7, 2, 14 하나 올라가니까 1, 5, 4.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여기를 구하는 거죠. 그죠? 그럼 소수점 두 개 옮겨야죠. 왼쪽으로 두 개. 3.07이 몫이 된다. 즉, 67.54를 22로 나누면 3.07이 된다는 소리예요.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두 개만 더 할 거예요. 두 개만 더 할 겁니다. 자, 39.52. 이거를 19로 나누자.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3952를 19로 나눠서 자리 옮기면 됩니다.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2, 8, 2, 2, 9, 18, 3, 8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1 내려오고요. 그죠? 5 내려왔어. 모자라죠? 근데 이 자리가 비었잖아요. 그죠? 어떻게 한다고? 0을 붙이고, 여기는 여기다 0을 붙이고, 그죠? 그리고 나서 빌려올 수 있다. 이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8이죠. 그죠? 8, 9, 72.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39.5이니까 이거 왼쪽으로 두 번, 그러면 얘도 왼쪽으로 두 번. 2.082, 2.082 바로 이것의 몫이 된다 하는 거죠. 자, 마지막 하나. 자, 마지막 하나. 힘드시죠? 마지막 하나 끝입니다. 자, 요거 하나만 끝입니다. 아주 어려운 단원이에요. 83.16을 뭐로? 27로 나눈 몫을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8316을 27로 나누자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지워버릴게요. 자, 뭐가 됩니까? 일단 3이 되겠네요. 3, 7, 2, 21, 8 되니까. 자, 2, 1 모자라네요. 그죠? 이 자리 비어있는데 지금 모자라죠. 그러면 얘 빌려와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이 자리 비어있을 때는 0을 붙이고 빌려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리에 쓰면 되겠죠. 얼마입니까? 8이 되겠죠. 7, 8이 56, 2, 8이 16에다 5를 붙이니까 2, 1 돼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요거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얘도 소수점 왼쪽으로 하나, 둘 옮겨서 3.08. 다시 말해서 83.165을 27로 나누면 3.08이라는 몫이 생긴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